대한민국 디엔에이를 찾는 방법. 대한민국 대표 품질 그대로, 대한민국 아름다움 그대로, 대한민국 문화적 가치 그대로. 케이리본으로 대한민국을 잇다. 대한민국 디엔에이를 찾아보세요. 우수문화상품 지정 제도를 통해 코리아 프리미엄을 창출합니다.
봉우리 정식이 가장 큰 매력을 가지고 있는 것은 여러 가지 식재료를 한 상 위에서 맛볼 수 있는 것이 가장 큰 매력적인 부분이 아닌가 싶습니다. 봉우리 정식은 갖가지 지방의 특산물을 이용하여 강원도, 전라도, 경상도를 비롯한 서울 쪽까지 특색 있는 음식을 모아서 만들어 놓은 코스입니다. 항상 좋은 식재료와 좋은 마음을 가지고 음식을 만들어서 이용하시는 모든 분들께 건강한 음식과 맛있는 음식으로 여러분의 마음을 치유하는 것이 목적입니다. 정형화된 한식을 넘어 추억과 이야기가 있는 한식, 아름다운 담음새로 눈으로 즐길 수 있는 한식, 맛의 진정성을 느끼고 계절의 변화가 있는 한식을 만드는 것이 봉우리의 정신입니다. 저희 한식이 다른 외식 상품에 비해서 조금 선호도가 낮은 편이에요. 그래서 이 행사와 이런 컨텐츠를 가지고 저희 한식이 조금 더 널리 알려져 있었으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